우린 이 저주받은 영역에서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칼날 여왕이 진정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면 벌써 와 있었겠지요.
사라는 반드시 올 거요, 셀렌디스. 그녀가 중요한 일이라고 했으니 믿는 게 좋을 거요.
이 교활한 자를 믿는 건 영 익숙하지 않습니다, 사령관.
기사단 치고는 믿음이 부족하군. 아르타니스, 짐,
그래, 무슨 일이야, 사라? 무슨 급한 일로 우리를 소집한 거지?
아몬은 살아있어. 놈은 공허 안에서 분노를 되새기며 벌써부터 돌아올 계획을 세우고 있어. 지금도 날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
거대한 적이 파놓은 함정일지도 모릅니다.
이 목소리는 녀석의 것이 아니야. 공허 안엔 뭔가 다른 것이 있어. 고통 속에 절규하는 무언가가. 악한 존재는 아니야. 아몬의 힘은 시시각각 커지고 있어. 우리 생에는 돌아오지 않을지 몰라도 언젠간 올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케리건?
울나르에 공허로 통하는 관문이 있어. 그 관문을 통과해 그 타락한 자를 완전히 없애버릴 거야. 도움이 필요해.
사라 말이 맞아. 이 일을 미뤄둘 수만은 없어. 좋든 싫든 이 짐은 우리 거야.
제라툴은 이날이 올 걸 예견했다. 우리의 검은 그대의 것이다, 케리건.